이 위 고래가 어, 매수를 진행 중이고, 그리고 대형 고래가 아직 매수 진행 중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아, 또 날씨 덥네요. 구미 왜 이리 덥노? <laughs> 네, 일단 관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어제 이 이십일 이평선 있잖아요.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일일봉이 종가를 치면은 추가 매수를 한다고 했어요. 추가 매수. 네, 추가 매수 얼마? 예. <coughs> 이만 달러 십 배, 한 이억 칠천 정도 되네요. 이억 칠천 정도, 예, 추가 매수 롱 포지션을, 예, 잡도록 할 거예요. 근데 아직 뭐 딱히 어제하고 관점은 다르지 않는데 지금 보시면은 딱히 큰 움직임은 없네요. 예, 사실상. 음, 어쨌든 이 볼린저 밴드가, 예, 잠시만요. 이거 꺼야 되겠네. 예, 이 볼린저 밴드가 지금 네 시간 봉인데 열두 시간 봉으로 변경해서 보시면은, 음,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이제 수축을 하고 있어요. 수축을 한다는 거는, 이렇게 수축을 한다는 거는, 어, 위든 아래든, 예, 발산을 하겠다. 예, 발산을 하겠다. 여기도 수축하고 발산. 예, 그래서 수축하고 발산, 발산을 하겠다 이 말인데, 그 이제 발, 발산을 따라서 이제 매수를 할 건데, 예, 선물에서는 롱 포지션이죠. 예, 매수를 할 건데 어디로 발산을 할지, 예, 지켜보는 거죠. 어, 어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세력, 세력의, 예, 매수세가 변할 때, 매수세로 변할 때, 지금은 빨간색이니까 매도세잖아요. 예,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 한번 그어드릴게요. 이렇게 그어드리고, 예, 사월 십이일 날 이렇게 수축했다가 볼린저 밴드가 수축했다가 이렇게 힙소를 주고 올라와서 세력의 매수세가 발생했어요. 요때부터 쭉 이렇게 상승했죠. 지금. 음. 저는 요때를 노릴 거예요. 요때. 음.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어, 열두 시간 봉으로 기준으로 해서 할 것인가, 어, 일일봉으로 할 것인가. 예, 일일봉. 예, 저는 일일봉으로 선택하기로 했어요. 조건은, 어, 이십일 봉 위에 일일봉이 종가로 치고, 이거는, 이거는 세력은, 어, 세력 매수세는 이 하늘색으로 변하는 시점, 그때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손절은, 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노란 선에서 손절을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이 노란색 끝에서 손절을 안 하고, 어, 끝에서 손절을 안 하고 이 세 번째에서 손절을 하느냐, 세 번째 점에서 이렇게 꼬리를 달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예. 그리고 주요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게 주요 지지가 이, 이 가격입니다. 이 가격, 이 가격, 그리고 이 가격. 자, 이 가격. 이 매물대. 이렇게 매물대, 이렇게 매물대. 그리고 head and shoulder가 지금 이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왔는데요. 어, 보통 head and shoulder 패턴은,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통은 이 넥라인 있잖아요. 이 넥라인이 깨지면은 일 대일 비율로 내려와요. 보통 이렇게 여기서 하락한 만큼 갖다 대잖아요.
대충 할게요. 이거 좀 그렇네. 예. 여기가 깨지면 한 이 정도 내려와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지지가가 되겠죠. 내려온다면 여기가 이렇게 이 헤드앤숄더 지지가가 깨지면, 예, 보통 이렇게 내려오는 게, 예, 교과서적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현재는 어쨌든 이 노란 이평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고 이 그리고 이치모크, 이치모크 녹색이기 때문에 어, 현재는 아직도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예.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어, 세력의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 예, 줄어들고 있다. 물론 이런 식으로 줄어들었다가 다시 한번 꼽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완전히 이런 식으로 이제 반전되지 않는 이상은 매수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추가 매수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줄어들다가 다시, 아니, 매도세가 줄어들다가 다시 매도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쨌든 원칙은 어, 이 노란색 이평선 위에 캔들이 위치하고 이치모크 위에 캔들이 위치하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예, 위치해 있을 때 캔들이 여기서 이제 변하면 이렇게 예, 세력의 매수세로 이제 역전되면은 일일봉에서 역전되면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음, 여기도 보시면 이 노란색 노란색 이평에서 예, 세, 세력의 매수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매수하면 예, 이렇게 먹을 수 있었겠죠. 자, 오늘도 어, 관점은 여기까지고요. 어제하고 특별한 관점은 없어요. 예, 어제하고 뭐 특별히 다른 관점은 없어요. 아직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 상승한다. 상승한다. 예, 이 가격을 깨지 않는 이상. 어, 어제 말씀드렸죠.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이평이. 예, 이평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자리 좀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어, 완전히 뭐, 뭐 변곡돼서 하락장으로 변한다. 아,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상승을 보시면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승장이 완전히 끝난다 할 때는 음, 언제가 된가? 음, 이, 저는 이 흰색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상승장이 완전히 끝날 때 흰색을 기준으로 잡아요. 자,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이 상승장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네, 보면은 흰색 선 위에서 캔들이 위치하고 아직까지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음. 그리고 하락장으로 돌았을 때는 여기 보시면은 어, 흰선 아래에서 종가 쳤을 때 하락장으로 예, 이동을 합니다. 하락장으로 긴 아주 한 일 년짜리 하락장이죠. 어, 하락장으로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 물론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종가를 치는 경우 뚫어가지고 일일봉이 어, 흰선 아래에서 종가를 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이런 경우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다시 올라와가지고 이 노란선 위에 위치했을 때 다시 매수를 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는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사실 아무도 몰라요. 왜 그러냐? 옛날에 코로나 빔을 한번 보세요. 코로나 빔. 그죠?
어, 코로나 빔 때 보시면은 이 흰선 아래에서 이만큼 하락했어요. 이만큼이 얼마인가? 얼마나 하락했는가 한번 볼게요. 흰선 아래에서 대충 오십사 퍼센트 하락했네요. 오십사 퍼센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흰선 아래에서는 어, 롱 타점이나 뭐 추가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예. 무조건 흰선 안전하게 흰선 위에서, 예, 봐가면서 이렇게 상황을 봐가면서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예, 충분한 근거가 되죠. 충분한 근거. 어, 지금도 이 흰선에서 보시면은 꾸준히 보시면 그냥 꼬리만 달아요. 꼬리만 이렇게 꼬리만 꼬리. 저는 그래서 이번에 이번에 매수한 것도 결국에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매수한 것도 요 꼬리 다는 걸 보고 요 꼬리 다는 걸 보고 흰선 부분에서 꼬리 달고 올리는 걸 보고 매수를 진행했어요. 이, 이때 롱 포지션 진입했죠. 자, 그리고 이 씨브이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씨브이디 차트. 씨브이디 차트가 뭐 설명하려면 긴데, 어, 그냥 쉽게 설명드릴게요. 쉽게, 아주 쉽게. 예. 자, 씨브이디 차트를 보면 이 금액이 있어요. 금액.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금액이 있어요. 이 노란 선은 대충 그냥 뭐 쉽게 말해서 개미라 보고, 그 다음 금액 보고, 그 다음 금액 보고, 뭐 대충, 어, 고래, 뭐 새우, 뭐 대형 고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거는 대형 고래 세력. 노란 선. 그죠? 노란 선 밑에 애들, 예, 밑에 요, 밑에 요 찌질한, 찌지부리한 애들 있잖아요. 예. 뭐 대충 여기까지. 요 애들은 대가리 쳐박고 있어요. 이렇게 대가리 쳐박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위 고래가, 이 위 고래가 조금 보시면은, 음, 이 위 고래가, 어, 매수를 진행 중이고, 그리고 대형 고래가 아직 매수 진행 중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개미들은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고래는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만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결론은, 음, 아직 일 차, 일 차 리스크, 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일 차 리스크인데 이 부분이 깨지기 전까지는 상승을 본다. 예, 그렇습니다. 자, 감사합니다.